I'm here. Finally. Call the shot. I hear that. I'm gone.
네, 안녕하세요. 잘 될 거야. 안전운전하십시오. 리얼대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월요일입니다. 네, <laughs> 드디어 새해 첫 콜 운행했고요. 오늘은 출근하자마자 바로 콜이 떠가지고 또 가격을 약간 업해줘가지고 잡았습니다. 네, 여기는 도내동이고요. 현재 시간은 17시 16분입니다. 네, 이분도 시무식을 하시고 술 한잔 하셨는데 <laughs> 저는 시무식 첫 콜 운행했습니다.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차가 별로 안 막혔고, 지금 뭐 외곽 쪽에도 차가 별로 안 막히는 것 같더라고요. 아무튼 저는 이제 동산동 쪽으로 가면서 여기 앞에 공단이 하나 있으니까 여기서 또 시무식 하시는 분 나오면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네, 여기는 도래울 초등학교 근처고요. 저는 동산동 그 삼송역이죠. 예, 삼송역 쪽으로 가면서 신원동, 예, 신원동 쪽으로 가서 골프장이 문을 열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골프장 콜은 안 나오겠죠. 예. 아, 너무 일찍 오면은 이렇게 콜이 있는 방향을 찾아서 이동을 해야 됩니다. 뭐 존버하기 괜찮은 데 있으면은 존버해도 되는데 제가 이쪽은 잘 오는 동네가 아니어서, 예, 좀 그러네요. 네, 현재 시간 6시 15분, 여기는 식사동입니다. 네. 고향 도래울보다는 식사가 낫죠. 그래도 장거리가 좀 많이 나오니까. 근데 월요일이라 콜이 나올지 모르겠네요. 여기는 스타벅스 근처고요. 식사동 동사무소 근처입니다. 네, 먹자가 조그만하게 있는데 저는 동국대학교 병원, 일산병원 쪽으로 가서 다음 콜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밤이 되니까 좀 쌀쌀하네요.
네, 국수집에서 김밥이랑 같이 먹었고요. 콜이 뜨나 봤는데 하나도 안 뜹니다. 네, 지금 하나 떴습니다. 뜬 게 뭐냐면 이제 여기 우설화에서 풍동 가는 거, 네, 풍동 가는 거 15,000원짜리. 와, 식사동에 콜이 너무 없네요. 월요일이라. 라페스타로 가더니 멀고 시간이 너무 일러서. 네, 여기는 동국대학교 병원 앞입니다. 네, 저 앞에가 동국대학교 병원입니다. 네. 네, 7시 20분 여기 애니골, 풍동 애니골 세븐일레븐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. 와, 여기 옛날에는 기사님 많이 계셨는데 안 계시네요. 아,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대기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8시 25분. 여기는 <clears throat> 의정부 장암동 발곡역 바로 옆에 동아아파트입니다. 네. 아, 예. 금방 왔는데, 아, 이게 저거네요. 핸들포유. 핸들포유 콜인데 콜마노로 자배를 주네요. 핸들포유가 콜마노에서도 나오나? 하도 오래간만에 타니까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아, 그래도 이 콜 없는데 콜마노 핸들포유에서 자동 배차를 줘가지고, 예, 무사히 잘 왔습니다. 네. 장례식장 콜이었고요. 이 앞에가 발곡역이고요. 이 왼쪽으로 가면 회룡역입니다. 다리 건너가면 회룡역이고, 발곡역 쪽으로 쭉 가면은 신곡동 먹자니까, 신곡동 먹자로 가서 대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와, 의정부 콜 없는 동네를 왔습니다. 월요일이니까 동선 관리가 안 되네요.
자기하고 통화하면서 그 얘기를 하는데.
네, 현재 시간 9시 49분. 여기는 암사동입니다. 네, 암사동 주민센터 근처고요. 저는 여기서 길동역 쪽, 예, 천호동 쪽으로 가면서 다음 콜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와, 이게 동갑분들이랑 같이 운전하면은 <laughs> 대화가 너무 재밌네요, 진짜. 아, 예. 오래간만에 <laughs> 좋은 재밌는 얘기도 듣고 하고.
네, 현재 시간 11시 38분. 여기는 가능동 같은 의정부동입니다. 네, 의정부동, 가능역 앞에 의정부동이고, 예, 저는 여기서 신시가지 쪽으로 가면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. 세곡동 35,000원. 와, 신시가지는 시끄럽네요. <laughs> 여기서 1시간, 와, 천호동에서 1시간, 여기서 1시간. 예. 네, 묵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묵동. 예, 묵동 3만원이고요. 묵동 가면 바로 집으로 가겠네요. 날이 너무 추워서. 예, 묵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현재 시간 12시 50분. 여기는 중랑구 묵동. 예, 신내동 바로 옆에 묵동. 신내 4단지입니다. 예, 묵동인데 신내 4단지. 예, 여기가 왔고요. 고속도로로 가자래 가지고 <laughs> 외곽 타고 왔습니다. 동부간선 타도 뭐 시간은 비슷한데 그래도 뭐 금방 왔네요. 진짜 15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. 네, 저는 여기서 화랑대역 쪽으로 해가지고 콜이 없으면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콜이 없으면 들어가고요. 네, 12시 51분. 별내동 하나 아파트 가는 게 2만원. 거리는 한 5km 정도밖에 안 되는데 운행은 10분도 안 걸리는데 한 25,000원 줘야죠. 그래도 이 밤에인데. 아, 추운데 오늘 엄청 추운데요. 와, 너무 춥습니다. 네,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. 아, 이제 화요일부터는 콜 좀 나오겠죠. 예, 너무 추워가지고 일찍 들어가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휠 타면은 더 춥거든요. 와, 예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잘 탈 거야. 안전운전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와, 바람 죽입니다. 바람. 어우, 추워.